뭐예요? 아, 처음부터
나를 사랑한단 말도 모두 다 거짓이라고 말해줘. 내가 살 수 있게. 눈물이 채워졌어. 과거는 잊혀져가. 손들
똑같은 거잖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턴 엘라스트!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네, 저희 엘라스트가 이번에 눈물자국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엘라스트 2집 앨범의 제목은요, Awake고요. 또 타이틀곡의 제목은 방금 말했듯이 눈물자국 Tears of Chaos입니다. 이 곡들을 홍보하기 위해 나왔는데요.
그렇죠.
그 홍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잘할 수 있죠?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예준이랑 그 바꿔서 할게요.
오케이, 그냥 옆 사람? 그럼 결이 내 파트 해주고.
오케이.
제가 형 걸 할게요.
그럼 내가 결이 거라고 이렇게 뒤.
내가 이거
Good.
자신감 있으신 거죠, 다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면은 음정 없이 하시는 거예요.
방송을 하시는.
시작!
되돌릴 수가 없어. 멀어져 우리 점점 정적만 여기 남았어. 난 괜히 난 너를 탔다. 곧 또 잘못 인정 못하고 또
천천히
사라지네. 후.
땡.
뭐예요? 아, 처음부터
아니, 묵음이란 게 있잖아.
아니, 내 파트 누가 해도 어려우니까 그냥 결이 계속 하는 걸로 하고.
그래, 결형이야.
야, 그럼 형이가 어차피 계속 뒤에 속삭여 주니까 알 거 아니야.
형.
아니야, 형
두 번째 못 가.
두 분이서 반으로 나눠서 하셔도 돼요.
아, 아 그래, 내 파트를 형이 하면 돼.
그렇게 할까? 그러면 일단 난 빠질게.
그러니까 한 파트를 반으로 나눠.
어, 그래?
그리고 약간 야, 그럼 네가 반 맞고
네가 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약간 지능적인데.
되돌릴 수가 없어. 멀어져 점점 정적만 여기 남았어.
오케이. 그치.
나 괜히 난 너를 탓해 또 내 잘못 인정 못하고 또 달콤함에 속아 사라지지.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
예.
날카로운 말이 눈물을 그려 신.
야야.
아, 날카로운.
자기 파트인데.
자기 파트. 날카로운 말이 내 맘을 찢어 심장과 얼굴에 눈물을 그려.
우리 둘이 해볼게요.
오.
둘이만 하라고?
네, 공이즈 둘이서 해볼게요. 아, 네. 저희 형들을 대표해서 저희 공이즈가 한번 둘이서 해보기로 했고요.
막내들이 살려 먹여보자.
그래.
우리는 공이. 우리는 공이. 아, 형들 눈빛이 우리 막내들의 화이팅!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가볼게요. 시작!
되돌릴 수가 없어 멀어져 우린 점점 정적만 여기 남았어. 하, 난 괜히 난 너를 탓했또 내 잘못 인정 못하고 또 달콤함에 속아 사라지지 후 아름다웠어 아직도 기억나 꿈속에서도 행복이 피어나.
바보처럼 혼자 입꼬리를 올려.
천천히 생각.
이젠 알 수 없다는 게
더 힘겹기만 해. 오, 내게 눈물을 새겼어. 눈에서 떨어져 입술에서 멈추는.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
예.
날카로운 말이 내 마음을 찢어 심장과 얼굴에 눈물을 그려.
바꿀 수만 있다면 내 맘을 버려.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야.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야.
눈물이 채워지면 과거는 잊혀져가. 눈물이 채워지면 과거는 잊혀져가.
땡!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현실이 보여.
마지막 기회입니다.
얘들아.
야, 마지막. 아, 근데 줄만 할 거 같아.
나눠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나눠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동생들을 위해서 맏형이 구원을 해주시겠습니다.
출발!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망하는 걸로. 아, 큰일 났어. 자, 파이팅!
벌써 검은색 보이고.
시작!
되돌릴 수가 없어 멀어져 우린 점점 정적만 여긴 남았어. 하, 난 괜히 난 너를 탓해 또 내 잘못 인정 못하고 또 달콤함에 속아 사라지지 후 아름다웠어 아직도 기억나 꿈속에서도 행복이 피어나.
바보처럼 혼자 입꼬리를 올려.
기다려 기다려. 이젠 알 수 없다는 게
더 힘겹기만 해. 오, 내게 눈물을 새겼어. 눈에서 떨어져
입술에서 멈추는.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 날카로운 말이 내 맘을 찢어 심장과 얼굴에 눈물을 그려.
바꿀 수만 있다면 내 맘을 버려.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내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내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모든 게 잊혀져가. 눈물이 채워지면 모든 게 잊혀져가. 와, 랩이다. 점점 난 두려워져가 변해가는 내 모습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게.
생각.
널 밀어낼수록 진해져가는 눈물 자국이 널 향한 두려움이 날 더더더 약해지게. 제발 더 밀어내줘. 더 이상 나를 추억하지 마. 저 사람들 봐. 나를 다 비웃는데 넌 왜 날 보고 웃고 있어? 가면을 벗고 현실을 봐봐. 추악한 모습 믿을 수 있어? 나를 위한다는 말도 나를 사랑한다는 말도 모두 다 거짓이라고 말해줘. 내가 살 수 있게.
천천히 천천히.
오, 내게 눈물을 새겼어. 눈에서 떨어져 입술에서 멈추는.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 얘.
진짜 멈춰.
칼날 같은 말이 내 온몸을 녹여 심장과 얼굴에 상처를 새겨.
좀 사인해! 이 형이.
돌릴 수만 있다면 내 맘을 찢어.
그 다음 사비 그대로.
눈물이 채워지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기다려 기다려.
여기요. 온전히 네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모든 게 잊혀져가. 눈물이 채워지면 모든 게 잊혀져가.
더는 돌아갈 수도 돌이킬 수도 도망갈 수도 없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눈물 자국이 번져 변해가는 내 모습에 아무리 몸부림쳐봐도 더 달라질 게 없는 현실에 삼켜지고 있어. 그래, 네 말이 다 맞아. 가면서 진실이 보일 때마다 느껴져 더 갈수록 더 나도 내 모습이 구분이 안 가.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아. 뭐가 진실인지. 난 이제와 보니 눈물은 채워졌어. 내 모든 걸 가져가줘.
눈물이 채워졌어. 온전히 네 것이야. 눈물이 채워졌어. 온전히 네 것이야.
기다려. 눈물이 채워졌어. 과거는 잊혀져가. 손 눈물이 채워졌어.
똑같은 거잖아.
과거는 잊혀져가. 아름다웠어.
와!
성공이야?
와, 진짜 나왔어. 그러면 저희 홍보할 수 있는 건가요?
와.
시작.
네, 저희 엘라스의 미니 2집 앨범 Awake에는 총 5개의 수록곡들이 있는데요. 어떤 곡들이 있죠?
네, 1번 인트로. 삐 두쿵닥강 두쿵닥강. 자, 2번 트랙 저희 타이틀곡 눈물자국 Tears of Chaos 지금 Killing Point 갑니다.
꿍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 그 다음 3번 트랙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
get closer, more than dangerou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4번 트랙 Present. Prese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린 분들에게 고백을 하는 그런.
오.
내 앞에만 서면 넌 말이 떠오르지 않는다 했지.
Because of You. 여기 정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곡 중에 하나인데요.
네.
굉장히 살짝 귀여운 느낌도 나면서 서정적이고 이것도 살짝 R&B성이 뜬
네. 맞습니다. 마지막.
좋은 곡입니다. Yeah, 주위에서 모두 날 보고서 미쳤다 욕을 해. That's okay. 너에게라고 해. 널 가질 때까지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말하면 내 맘을 알아줄까?
Baby.
그러거나 몰라 계속해 직진해 너에게로 나.
Because of you 나는 매일매일 널 생각해. 무얼 하든지 난 너만 바라.
네, 9단 점프요.
내 세상이 자꾸만 뒤집혀.
나옵니다.
아,
끝날래.
예, 오케이.
1집보다 더 성장한 엘라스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엘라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엘라스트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리턴 엘라스트! 안녕. 엘라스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뉴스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엘라스트, 뉴스엔 둘 다 모두 많이 사랑해주세요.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 네.
오케이.
아.